몸 건강, 마음 건강.
것 같은데 또 고혈압이 다 같은 고혈압이 아니라면서요?
네, 고혈압도 이제 일 차성 고혈압과 이 차성 고혈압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. 일 차성 고혈압은 음, 뭐 보통의 경우에는 본태성 고혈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.
음, 네.
이 본태성 고혈압이 고혈압 환자의 구십 퍼센트 내지 구십오 퍼센트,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가 이 본태성 고혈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본태성 고혈압은 그럼 왜 생기는가 이유를 보면 그것이 뭐 염분의 섭취가 과다하다든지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그 체내 혈류량이 갑자기 증가한다든지 또는 그 말초혈관에 저항이 생기면서 이렇게 순환 장애가 생긴다든지, 그러니까 너무 많이 흘러간다든지 아니면 순환이 안 되면서 그 방해가 생길 때 이런 상황에서 이제 혈압이 높아지는데요.
네. 네.
이런 본태성 고혈압이 잘 생기는 그 위험 인자로서는 뭐 가족력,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부모님에게서 이제 있을 때 그 자녀대에서도 더 잘 나타나고요.
네. 음, 네.
그다음에 음주나 흡연, 어, 운동 부족, 그리고 비만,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이제 고혈압의 원인인데, 어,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령의 나이, 어, 고령이 그 자체가 고-, 그 고혈압의 어떤 위험 인자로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.
음,
어, 이 차성 고혈압이라는 것은, 어, 어떤 질환이 일 차적인 원인이 있어서 그 원인 때문에 혈압이 높아지는 것, 이것을 이 차성 고혈압이라고 합니다. 그 일 차성 고혈압에 비해서 이거는 어느 날 갑자기, 어, 발생을 하고 또 혈압이 비교적 높게 나타납니다.
네.
어, 그리고 나이로는 좀 젊은 나이에 이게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
아, 네.
어, 그래서 그 원인으로는 대부분 뭐 신장 질환이 많겠고요. 그리고 이제 선천적으로 어떤 심장 질환을 가지고 태어났을 때 그런 것들이 원인이 되어서, 어, 혈압이 높아지는 경우인데요.
네. 음,
이것은 그 우리가 어, 원인이 되는 질환을 잘 발견해서, 어, 그 원인을 제거하면 혈압이 치료가 되는, 음, 그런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
네.